천삼십팔 회 당첨번호는 칠, 십육, 이십사, 이십칠, 삼십칠, 사십사 번이며 보너스는 이 번입니다. 당첨 게임 수는 열다섯 개이고 각 당첨금은 약 십육억 이천칠백여만 원입니다. 흐름 분석입니다. 오십이 주간 당번 흐름은 mid, bottom이고 예상 흐름은 균형입니다. 열여덟 주간 당번 흐름은 균형이고 예상 흐름은 빈출입니다. 오십이 주간 흐름에만 약한 흐름 전환 있습니다. 이십 번대에서 두 개, 나머지 번대에서 각 한 개인 패턴으로 칠백삼십이 회차부터 당회차까지 중복 출현수 육 회이고 일 회에서 당회차까지 십칠 회 출현한 패턴입니다. 예상 패턴은 십 회 내외입니다. 이월수는 한 개입니다. 곁수는 십 번대에서 한 개 출현입니다. 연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홀짝은 홀수 세 개, 짝수 세 개로 균형으로 나왔습니다. 자동 분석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미출번호입니다. 각 색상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합니다. 칠 주기 그룹 번호는 밴을 때렸습니다. 자동 선택입니다. 최단주기와 어둠의 장주기 번호 조합 콜라보가 예상됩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삼십일에서 삼십칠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예상 델타 값은 삼십오에서 사십 사이입니다. 오 회차 중 이 회차 중첩 마킹표입니다. 당번 중첩수는 한 개입니다. 추천 중첩수는 두 개입니다. 당첨 삼사망은 세 구역으로 나뉘어 나타납니다. 출수합과 주기합 평균은 평균 분포대이거나 매우 가깝습니다. 다음 회차 삼사망은 물결표 사인 번에서 물결표 사인 번 구역으로 예상합니다. 합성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이십 개입니다. 조금 많은 듯 하지만 제외번호 양에 따라 자동으로 결정됩니다. 곁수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두 개입니다. 종합 추천번호가 두 개 있습니다. 다음 회차 종합 제안입니다. 이월수 곁수가 출현이 낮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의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최단주기와 어둠의 장주기 번호 조합도 나쁘진 않은 듯 합니다. 중첩수 몇 개 노릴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